얘들아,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는데 이거 뭐 느껴지는 거 있습니까? 일단은 앞에는 다 밑이 5에 5, 5, 5, 5인데 이놈은 로그 3에 2, 4에 3, 5에 4 이렇게 끝나요. 이거 일단 냄새가 연쇄소거의 냄새가 나긴 나지?
그거 네.
그쵸? 근데 그 냄새가 그거 맞아.
그거 C
얘를 내가 이렇게 바꿀게요. 로그에 3에 로그에 2라고 적으면 될 거 아니야? 내가 밑을 안 적었죠? 얘들아, 우리 어차피 상용 로그를 하게 되면 밑이 없으면 로그가 10이라는 뜻이에요. 굳이 맨날 C 적고 있을 때 귀찮게?
네.
그냥 안 적을게요.
로그 3에 로그 3이에요.
로그 3에 로그 2라고.
저 2예요.
이게 그럼 2지 그럼 뭐야?
효과를 좀 듣자.
돼요? 그 다음 놈은 로그 4에 로그 3이에요. 그럼 마지막 끝나는 놈이 로그 32에 로그 31로 끝나겠죠? 그럼 당연히 뭘 하겠어요, 우리가?
연쇄도
얘들을 다 더하면 이 진수들이 다 곱해진다라는 거예요. 그럼 최종적인 결론은 로그의 5에 통째로 여기다 쫙 곱할 건데 시작이 로그 3에 로그 2고요. 땡땡땡 끝나는 지점이 로그 32에 로그 31이에요. 팔 아파 진짜. 야, 그럼 야, 여기 로그 3 있죠? 이렇게 지어지지? 이렇게 여기까지 지어지죠? 그럼 이렇게 남지?
로그 32에 2.
맞아요?
32에 2.
자, 그럼 로그 32에 2죠. 자, 여기서 잘 봐. 지금 이 안에 있는 것만 로그 32에 2로 내가 다시 바꿀 수 있죠?
네.
이 안에 있는 놈만. 그렇잖아. 그럼 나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? 이것도 복습합니다.
2에
요 로그 32는 2의 5승이죠.
2
내가 여기 있는 놈은, 자, 요 두 놈이 앞으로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나온다고?
5분의 1.
얘는 분모로 나온다고 했어요. 이렇게 5분의 1로. 그쵸? 그럼 얘가 지워지죠? 그럼 얘가 1이죠? 로그 2의 2니까.
5의 5분의 1
그렇죠? 따라서 얘가 5분의 1이야. 여기 들어있는 게 5분의 1이야. 따라서 정답이 마1이 되는 거예요.
마일.
로그 5의 5분의 1이면 5를 몇 승하면 5분의 1이 나와? 마이너스 1승하면. 정답이 마1이라고. 돼요? 좋아요.